니키, 체이스 순서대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마일로 주니어 역의 니엘 배우님 가운데로 와주시죠.
네. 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일로 주니어 역을 맡은 니엘입니다. 어, 일단 여러분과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고요. 그리고 또 정말 우리 투루스토리 배우분들, 밴드분들, 또 스태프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 어, 저는 이 극을 하면서 어, 딱 한 가지를 또 마음에 새기고 가는 것 같아요. 저의 어릴 적 순수함을 사실 잃고, 잃고 좀 살고 있었는데, 어, 이 극에 나오는 이 세 소년들의 그 순수한 마음을 다시 한번 좀 느낄 수 있게 됐던 것 같고, 다시 저에게 그 순수함이라는 마음을 일깨워준 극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더 순수하고 더 환하고 밝은 니엘로 살아가는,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렇게 마지막 공연까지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어, 니키 역할을 맡은 박경호라고 합니다. 어, 저는 일단 뭐 같이 모든 배우분들 너무 재밌게 준비했고 공연 마무리 잘했고, 그리고 또 세션분들 이, 이 엄청난 이 연주 실력을 가진 이 프로 배우, 어, 프로 배우들과 같이 하는 게 너무 영광이었고, 또 무대 뒤에서 힘써주시는 네, 저희 감독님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어, 저는 음, 이번 재연 트로트를 하면서 처음 재연 정말 힘든 게 뭔지 아세요? 니키로서 형이 뭔데 하고 들어가잖아요. 그럼 너무 막 서러운데 빵점 모자를 막 써야 돼요. 그럼 나와야 돼. 나와서 막 아, 이게 너무 힘들어요. 힘든데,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근데 재연에서 더 힘든 게 있더라고요. 이 가사가 하나 될 꽂히는데 그 뭐냐면 무대 위 짧았던 순간 못 잊을 계절이 되고 그 위로 눈이, 아 이거 아니다. 여기 여기다. 아 그 어 이거다 이거다. 무대 위 짧았던 순간 못 잊을 계절이 되고, 여기가 뭔가 항상 이렇게 하면서 우리들이 이 무대 위 정말 짧았던 순간을 어 같이 누, 누비는 게 니키, 마일로, 뭐 체이스만의 일일 수 있지만 저희 배우들도 해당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참 슬퍼요. 슬펐어요. 네, 그래서 어, 한 참 재연 트루스토리 하면서 또 많은 새로운 걸 느꼈고, 사면이 올진 모르겠지만 오면 또 니키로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그동안 너무나 항상 잘 찾아주셔서 박수 쳐주시고 웃어주시고 울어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렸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트루스토리에서 체이스 역 맡은 이승준입니다. 우선 당연한 얘기지만 대표님, 작가님, 작곡가님, 그리고 많은 밴드분들, 이미 앞전에 공연을 또 마치신 밴드분들, 우리 감독님들, 보이지 않는 곳에서 힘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공연이 하면서 음, 이 세 아이가 이렇게 각자 자신의 생을 마주하며 한 발자국씩 나아가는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일로는 아버지를 통해서, 니키는 늑대를 통해서, 체이스는 니키를 통해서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들이 한 발자국 자신을 마주하고 나섰는데 거기에서 더 큰 힘과 위로를 얻을 수 있었던 건 두 그룹이 있다고 생각해요. 이들의 간절함에 응답을 해준 콜링스톤즈라는 이 기회를 마련해준 멋진 어른들과, 그리고 이들이 한번 살아보겠다고 외치고 손을 들어달라고 했을 때 항상 응답해주시는 관객분들. 사실 그게 흐름상 여러분들이 손을 들어주지 않으시더라도 저희는 마음의 눈으로 들어주셨다 생각하고 감사합니다를 하고 진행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매번 이렇게 손을 들어주셨어요. 그 <laughs> 모습들이 뭐 체이스로서든 저 이승준으로서든 정말 큰 위로와 힘을 항상 제가 오히려 받아가는 그런 공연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완성시켜주신 극이라는 생각이 항상 크게 듭니다. 매번 자리해주셔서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쉽게도 눈은 오지 않았는데요. 좀 이따, 좀 이따가 아니죠. 조금 더 시간이 지나서 날이 추워지고 눈이 내리면 이 세 아이들이 어딘지 모르는 먼 곳에서 각자 자신의 일을 해내기를 이렇게 좀 기억해 주시고, 뮤지컬 트루스토리를 또 한번 기억해 주시고, 저도 그렇게 기억하고 올겨울 지내보겠습니다. 매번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럭키 드로우가 있는데요. 진행하기 전에 이제 카메라만 먼저 정리해.